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나 둘 둘 둘 셋 둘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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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까지 하자. 오리 오리 병아리.
삐야 삐야.
우리 옆에 사람은 손 잡아보세요. 자, 손 잡아보세요. 그런 다음 제가 올려 내려 올렸다 내렸다 한번 해볼게요. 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다 같이 따라해볼게요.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손잡고 시작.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잘하고 계셔. 좋아 좋아. 자, 그러면서 제가 중간에 어머니들 뭐를 제시를 할 거야. 그러면 거기 뒤에 걸 붙이면 돼. 어머니 쉬워. 어머니 해볼까요? 자, 해볼게요. 자, 어떤 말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머니들 잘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자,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1, 2. 그렇지. 3, 4가 나와야지. 어머니, 자, 다 같이 제가 자, 으쌰 으쌰 하면 으쌰 으쌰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올리고 내리고 할게요. 시작. 하나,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으쌰 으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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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1, 2 3, 4 잘한다.
으쌰 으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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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3, 4 5, 6.
오, 이렇게 딱딱 맞아. 오, 좋아요. 오늘 좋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어머니, 팔 이러면서 팔 옆에 내가 힘들면 옆에 사람이 도와주잖아요. 그죠? 팔 잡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혼자 하는 것보다 옆에 사람이 같이 하게끔. 자, 해볼게요. 어머니 갑니다. 시작. 으쌰.
으쌰.
하나, 하나, 둘, 셋, 넷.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으쌰 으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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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1, 2 3, 4 하나 둘 어미 잘한다.
으쌰 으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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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3, 4 5, 6 셋, 넷.
우리 하나 둘인데 셋 넷까지 해. 하나 또 덧붙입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우리 볼게요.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으쌰 으쌰 아자 아자 1, 2 3, 4 5, 6 하나 둘 둘 둘 셋 둘 잘한다.
으쌰 으쌰 아자 아자 3, 4 5, 6 7, 8 셋, 넷 셋, 넷 셋, 넷.
야, 요거까지 마셨어. 봐. 둘, 둘, 셋, 눈, 넷, 둘, 셋, 넷. 이거 어려워. 잘했어. 어머니 팔 아프죠? 아프신 분들은 조금씩, 그런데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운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들겨주면 다시 갑니다. 하나가 더 추가될 거예요. 자, 갑니다. 갑니다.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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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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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1, 2!
3, 4!
오리!
7, 8! 어?
요건 안 되나? 아유, 토리로 갔더니 또 안 되네. 어머니, 오리 하면 꽥꽥 해야지. 오리가 뭐야? 꽥꽥. 그렇지. 아유, 분위기 다 뺐는데. 아유, 다시 한번. 어머니, 그러면 다 하기 힘드니까 어디가 잘하는지 볼게요. 자, 어머니 딱 여기까지 요렇게. 우리 아버님 여기 팀. 자, 여기 잘하나 볼게요. 자, 손잡고 준비. 자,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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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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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1, 2!
3, 4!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오리!
꽥꽥!
오리!
꽥꽥!
오리 여기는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어. 지금 정말 오리 하면 뭐예요?
어?
몰라? 알았어. <laughs> 자, 여기! 자, 아버님, 이게 어머니 목소리는 아버님도 있는데 어머니 목소리를 들으면 안 되죠, 그죠? 다 같이 손! 자, 갑니다. 준비. 자, 손 잡고, 손 잡고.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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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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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5, 6!
7, 8!
11, 12!
14!
12 하면 12, 13 하면 14, 15가 나와야지. 아유, 아유, 자, 여기 다시. 어머니, 여기 갑니다. 어머니, 자, 준비. 자, 잡고. 다 같이 갑니다. 우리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제 다 잡도 안 하네. <laughs> 시작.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머니. 여기까지 지금. 아버님 여기 팀. 자, 손 잡아. 그렇지. 자, 준비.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삼사.
으쌰.
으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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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삼사.
3, 4.
5, 6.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선생님들 소리가 점점 줄고 이거 어머니들 소리가 줄고 큰일 났네. 여기! 자, 갑니다. 준비. 자, 아버님, 아버님. 자, 시작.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오리. 오리.
깨깨.
오리.
깨깨.
할 때까지 하자. 오리.
깨깨.
오리.
깨깨.
병아리.
삐약삐약.
아유, 병아리 나올지 몰랐지? 아유, 잘했어요.